안녕. 지피티가 펄어비스 사 분기 매출이 구백육십억이래. 대박이지 않냐? 그럼 한번 살펴보자냥. 구독. 안녕. 오늘은 펄어비스의 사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에 대해 내가 지피티랑 머리를 맞대고 추정해본 이야기를 들려줄 거야. 진짜 재밌는 경험이었으니까 잘 들어봐라냥. 내가 지피티한테 이렇게 요청했다냥. 넌 기업 분석의 천재야. 손익 추정의 달인이기도 하고, 그리고 think step by step으로 제공해달라냥. 이렇게 강조했더니 이 녀석 자료를 하나씩 정리해주더라냥. 진짜 똑똑하다냥. 삼 분기까지 영업수익과 검은 사막의 매출 비중부터 딱 정리하고 IR 자료랑 스팀 차트, 중국 위게임 순위 자료까지 싹 정리하더라냥. 그리고 중국 진출로 인한 매출 기여, 글로벌 매출 증가, 그리고 사 분기 계절적 요인까지 고려해서 가정을 세웠다냥. 그러더니 말이야, 그 가정을 바탕으로 검은 사막이랑 이브, 그리고 기타 매출의 사 분기 매출을 뚝딱 하고 만들어내더라고. 완전 똑똑한 녀석 아니냐? 진짜 감탄했다냥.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지피티가 추정한 사 분기 매출은 무려 구백육십억이야. 근데 이게 증권사들이 평균적으로 추정한 팔백억보다 백오십오억이나 더 많아. 와, 이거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숫자 아니냐냥. 예, 증권사에서는 구십사억 적자로 추정했는데 지피티가 추정한 걸 보면 수십억의 흑자를 기록할 것 같다냥. 이러면 진짜 어닝 서프라이즈 각이야. 완전 놀라운 일이잖아. 물론 이건 그냥 재미로 보는 거야. 설마 이렇게까지 나오겠어. 그래도 답답한 마음에 한번 물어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잘 나와서 깜짝 놀랐다냥. 이제 진짜 궁금한 건 다음 아이알에서 붉은 사막 출시일을 제대로 알려줄지가 관건이야. 제발 이번에는 깔끔하게 공개해줬으면 좋겠다냥. 그럼 오늘도 끝까지 들어줘서 고마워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독감 조심하라냥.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. 안녕. 띠, 띠.